다음은 남자의 시각을 자극했겠죠?
오, 예.
보고 싶다, 정선아. 구독해, 얼른.
정선이, 왜 이렇게 깊은 산으로 날 데려왔어?
왜요? 장산범이라도 살고 있을까봐?
무서워. 그런 말 하지 마.
<laughs> 봉팔씨, 심심한데 내가 무서운 이야기 해줄까?
무서운 이야기? 나 너무 무서운데.
옛날에 이 마을에 처녀 한 명이 이사를 오면서 사건이 시작되지. 처녀가 온 뒤로 마을 남자들이 한 명, 두 명 사라지기 시작한 거야. 마을 사람들은 그 처녀가 분명 구미호일 거라고 생각을 했지.
구미호?
그 다음은
그 다음은?
말할 수 없어.
어째서?
무거워. 좀 내려와.
아.
마을 사람들은 그 구미호를 잡기 위해 그녀의 집을 찾아갔어.
그래서?
처녀는 자신이 구미호가 아니라고 제발 살려달라고 애원을 했지만 마을 사람들은 그녀의 말을 믿어주지 않았어.
애원했지만 Oh my Jesus Christ!
그리고 그녀를 죽이려던 순간 그녀가 감춰뒀던 꼬리를 드러내고 마을 사람들 모두를 잔인하게 살해했어.
구미호가 맞았네?
피에 굶주린 구미호는 아직도 먹잇감을 찾아서 혼자 있는 남자들을 찾아다니곤 한대.
아! 나 오줌 지린 것 같아. 어?
봉팔씨, 봉팔씨.
아! 그 손 또 뭐야?
꼬깔콘.
꼬깔콘. 여기 너무 음침한 것 같은데 우리 어디로 좀 들어갈까?
여기 앞에 글램핑장이 있어.
그래, 빨리 가자.
오래 살고 싶다.
정선 배담홍.
배담.
여기가 글램핑장이야? 구미호는 어떻게 남자들을 홀렸을까?
<laughs> 내가 가르쳐 줄까요?
어떻게?
사람은 냄새에 가장 민감하기 때문에 향기를 뿌렸겠죠?
향기? 그리고는?
다음은 남자의 시각을 자극했겠죠?
오, 예.
그리고 촉각을 자극해 정신을 못 차리게 하겠죠? 남자의 혼을 쏙 빼놓고 나면
쏙 빼놓고 나면?
바로 그 순간!
아, 짠!
에이, 마지막까지 따라해.
네. 정선이 아직까지 구미호가 있다면 어떨까?
왜요?
너무 무섭잖아. 사람의 간을 빼먹는데.
<laughs>
정선이 갑자기 왜 그렇게 웃고 그래? 무섭게.
봉팔 씨는 너무 순진한 것 같아.
뭐?
오늘은 네 놈의 간을 빼먹을 테다.
정선이 왜 그래?
<laughs> 순진하게 여기까지 따라오다니. 이제 네 변태짓도 여기서 끝이야! 응? 웃어?
오늘 점심은 여우고기인가?
뭐?
이렇게 해야 되죠.